12살 된 예수님이 어른들과 함께 신앙을 공유하고 어른들은 그 아이의 그런 모습을 용납하고 수용해주고 아이들이 어른과 함께 세대 간의 통합을 통해서 신앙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읽어가면서 알 수 있습니다. 교회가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남기려면 이 아이들이 어른들과 함께하는 세대 통합적인 방법을 통해서 신앙을 배워야 돼요. 아이들이 교회에 와서 어른들이 예배하는 모습을 눈으로 보고 맛보고 경험하면서 신앙을 배워야 되는데 어른들을 통해서 신앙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어 버렸어요. 교회는 어른들과 아이들이 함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야 돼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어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 물론 집에서 출발할 때는 가족으로 왔지만 그 한 동네에 살고 있는 친척들과 함께 그리고 아는 사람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었어요. 여러분, 부모가 왜 예수님을 잃어버렸을까요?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이것은 우리의 삶과 기독교 신앙에서 흔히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예수의 이 부모들은 자기 고향에서 예수의 손을 붙들고 출발을 같이 했어요. 그런데 돌아갈 때는 예수와 함께 가지 못했어요. 출발할 때도 중요하지만 돌아갈 때도 중요합니다. 아니, 돌아갈 때가 더 중요한 거예요. 동행 중에 있는 것이라고 착각했다. 이것이 예수를 놓쳐버린 가장 큰 이유예요. 여러분의 자녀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잘 생각해 보세요. 점검해 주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예배 드리니까 이 아이가 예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동행할 것이다. 아니에요. 거룩한 의심을 하세요. 겉모습에 현혹되면 안 돼요. 우리에게는 이런 신앙의 실패가 없어야 되겠습니다. 3일 동안 예루살렘 거리를 다 헤매고 다녔는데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났네요. 안도감에 원망하듯 어머니가 이런 한마디를 합니다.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그러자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가장 첫 마디가 나옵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저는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만 됩니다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중요한 머스트의 용법이 나옵니다. 머스트가 뭐죠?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필연성을 말하고 있는 영어 단어입니다. 나는 반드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만 합니다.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야만 됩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십자가를 져야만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30살에 하게 되는데 그 긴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어떻게 시간들을 보냈는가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순종하셨다. 이건 예수님의 전생애를 표현하는 말이에요. 공생애 사역 동안만 순종했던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지 않는 부분까지 순종하면서 사셨다.
다른 사람의 눈에 띄고 보일 때 순종하기는 쉬워요. 그러나 다른 사람이 아무것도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을 때 그때 순종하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의 눈에 드러나고 보이는 공생애 사역 동안만 순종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성경이 철저하게 침묵해버리는 그 시간조차도 우리 예수님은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우리는 오늘 또 예수님의 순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